자, 지금까지 이제 부동산에 대한 취득, 보유와 관련된 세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그래서 부동산 취득과 관련된 취득세에 대해서 살펴봤고, 부동산 보유에 대한 세금으로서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 살펴봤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동차의 취득과 자동차의 보유와 관련된 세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 자동차를 취득하는 경우에는 취득세가 과세가 되는데, 자, 이러한 자동차에 대한 취득세 과세 표준은 신차와 중고차로 구분해서 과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신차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판매가액에서 부가가치세를 제외한 금액을 취득세 과세 표준으로 하는 거고, 중고차의 경우에는 바로 매매가액과 시가표준액 중 높은 금액을 중고차에 대한 취득세 과세 표준으로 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자동차에 대한 취득세 과세, 취득세는 과세 표준에 세율을 곱해서 산정하면 되는데, 자, 이러한 자동차에 대한 취득세율은 비영업용 승합, 승용 자동차의 경우는 영 점 칠 퍼센트, 비영업용 승합 자동차, 화물 자동차는 영 점 오 퍼센트, 비영업용 경자동차, 즉 경차라고 얘기죠. 자, 이런 경우에는 사 퍼센트, 영업용 자동차는 바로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이륜자동차, 기타 차량, 이륜자동차는 뭐 오토바이 같은 걸 말하는 거겠죠. 자, 이런 경우에는 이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경차란 무엇이냐, 비영업용 경자동차란 무엇이냐, 바로 배기량 천 씨씨 미만인 차량을 말합니다. 그래서 뭐 기아의 모닝이라든지 스파크, 자, 이런 차들을 바로 경차라고 얘기를 하고, 이런 경차를 취득할 때는 바로 사 퍼센트의 자동차 취득세율이 적용이 되는데, 자, 그러면 영업용과 비영업용은 어떻게 구분을 하냐? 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타고 다니는 승용차는 다 비영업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영업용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 쉽게 얘기하면 택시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디 놀러 갔을 때 차를 렌트, 렌트를 하죠. 자, 그래서 이 렌트카를 운영하는 사업자라든지, 자, 그래서 이 사업자, 렌터카를 운영하는 사업자가 취득하는 자동차는 바로 렌트카를 활용할 목적으로 사, 렌트카로, 렌트카 사업을 할 목적으로 취득하는 사업 자동차이기 때문에 영업용 자동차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택시라든지 렌터카라든지, 자, 이런 자동차는 바로 영업용 자동차가 되는 거고, 나머지 일반적으로 뭐 보통적으로 끌고 다니는 이런 승용차는 바로 비영업용 승용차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자동차를 취득하면 취득세를, 자동차 취득에 대한 취득세를 내는데 이 자동차를 보유하고 있는 기간에는 바로 자동차세가 부과가 됩니다. 자, 이러한 자동차세는 과세 기준을 현재 자동차를 소유한 자에게 자동차 소재지를 관할하는 지방자치단체에서 부과를 하는데 일 기와 이 기로 나누어서 과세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일 기는 일월 일일부터 유월까지인데 유월 일일이 과세 기준일이고 유월 일일 보유하고 있는 자동차 소유자에게 자동차세를 부과를 하고 바로 유월 십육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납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기분은 칠월부터 십이월까지인데 자, 과세 기준으로는 십이월 일일 현재 소유자에게 부과를 하고 납기는 십이월 십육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자동차세를 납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동차는 배기량의 씨씨당 세액을 곱해서 산정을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뭐 취득세라든지 재산세라든지 종합부동산세라든지 뭐 소득세율은 다 세율이 퍼센티지로 돼 있을 겁니다. 즉, 뭐 몇 퍼센트, 뭐 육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뭐 사 퍼센트, 뭐 일 퍼센트, 자, 이렇게 퍼센티지로 돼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세율이 퍼센티지로 돼 있으면 과세표준은 바로 금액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금액에 세율 퍼센티지 백분율을 곱하면 세액이 산출세액이 산정이 되는 거고, 자, 이렇게 자동차 세율은 세율 백분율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금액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금액으로 되어 있으면 과세표준은 금액으로 되는 게 아니라 어떤 일정한 단위 기준으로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동차는 배기량에 따라서 세금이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자동차세는 배기량에 씨씨당 세액을 곱해서 산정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영업용 같은 경우는 뭐 천 씨씨 이하는 뭐 십팔 원, 뭐 천육백 씨씨 이하면 뭐 십팔 원, 이천오백 씨씨 이하 초과면 뭐 이십사 퍼센트, 아니 이십사 원. 비영업용이다. 자, 그러면 비영업용 같은 경우는 뭐 천 씨씨다 그러면 뭐 팔십 원, 천육백 씨씨 이하다 그러면 백사십 원, 뭐 천육백 씨씨 초과다 그러면 이백 원, 씨씨당 이백 원을 부과가 되는 거죠. 자동차세가. 자, 그러면 이러한 자동차에 관련된 취득과 보유에 관련된 취득세와 자동차세에 대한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배기량이 천오백구십일 씨씨인 승용자동차와 신차입니다.
천삼백육십오만 원에 취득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부가가치세 백이십사만 원이 여기에 천삼백육십오만 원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취득세와 매년 부과되는 자동차세는 얼마인지 살펴보면, 자, 우선 취득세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자, 취득세는 천삼백, 신차기 때문에 천삼백육십오만 원에서 부가가치세 백이십사만 원을 차감하면 천이백사십일만 원이 나오는 거고, 여기에 비영업용 승용 자동차의 세율 칠 퍼센트를 곱하면 천이백사십일만 원 곱하기 칠 퍼센트에서 팔십육만 팔천칠백 원에 대한 자동차 취득세가 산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매년 부과되는 이 자동차세는 천오백구십일 씨씨고, 이 천오백구십일 씨씨는 바로 천오백구십일 씨씨는 천 씨씨를 초과하면서 천육백 씨씨를 이하기 때문에 백사십 원의 세액, 즉 씨씨당 백사십 원이, 백사십 원의 세액이 부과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천오백구십일 씨씨, 그 다음에 씨씨당 백사십 원이기 때문에 천오백구십일 씨씨 곱하기 백사십 원은 이십이만 이천칠백사십 원이 부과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자동차는 배기량에 따라서 과세가 되기 때문에 이 자동차가 뭐 국내차든 뭐 해외의 고급 승용차든 상관없이 동일하게 천오백구십일 씨씨다 그러면 뭐 국내차는 천만 원짜리, 뭐 해외 뭐 벤츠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오천만 원이라 하더라도 가격과 상관없이 천오백구십일 씨씨로 동일하다 그러면 가격이 높든 낮든 이십이만 칠백사십 원의 동일한 자동차세가 부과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고, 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까지 학습하느라 고생 많았고, 이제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